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0UP 토익 신촌파고다의 RC 양진희 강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Part 5 101번부터 130번까지 문제 풀어볼 건데요. 우선 간단하게 101번부터 110번까지 자, 문제를 먼저 설명해 드릴 건데 우선 영상 보기 전에 꼭 블로그 가서 문제 다운받고 푸시고 이 영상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럼 봅시다. 101번으로 들어와서 우선은 ABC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살짝 뭐가 다르냐면 A번의 as far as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도 돼요. 그래서 접속사일 때는 뭐뭐 하는 한, 즉 as far as I know 그럼 내가 아는 한처럼 접이 되고요. 전치사일 때는 뭐뭐일 때까지 기간이나 범위가 나와서 뭐뭐 할 때까지가 괜찮아요. 자, 그다음 B번, C번, D번은 모두 다 전치사인 것 같아요. 제외하고 반응하여 대신에 뒤를 봤더니 피드백이에요. 피드백이 어떻게 했길래 뒤인 한 store 회사가 자, 우리 오프닝 시간 연장을 했대요. 그럼 그 피드백에 반응하여 응답하여. 그러니까 정답은 C 찍고 넘기는 문제. 자, 그 다음에 102번으로 들어와서 A, B, C, D가 단어가 달라요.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A번은 혜택, 이득이 되고요. B번은 자격 요건들, C번은 책임 의무, D번은 우리 기능이 되죠. 근데 D를 봤더니 매니저의 빈칸 중에 하나가 뭐냐. 자, ensure, 확실히 보장해주는 건데요. 프로젝트가 완성이 됐는데 제때 혹은 예산 범위 내에 완성이 됐는지를 확인해주는 거. 그럼 프로젝트의 임무, 책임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C 찍고 넘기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우선 103번은 꼭 별표하셔야 돼요. 이거는 너무 많이 나오는 거라서 우선은 잠깐만 보기 전에 이 한 번만 봅시다. A번이랑 B번을 잠깐 보셔야 되는데요. 우선 뒤에가 7 days예요. 영업일 7일이죠. 자, 향해서 위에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우선 in은요, 조금만 조심합시다. 뒤에 장소가 나오면 어디 어디 안에, in the classroom처럼 안에가 되지만 in 뒤에 지금처럼 시간구가 나오면 안에라기보다 뭐뭐 후에 혹은 뭐뭐 만에 혹은 뭐뭐쯤에가 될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by는 뭐뭐 할 때까지가 되겠죠. 그런데 우선 7일까지, 뭐 7일 만에, 후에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by는 뒤에 시점 명사가 나오고요. in은 뒤에 시점 명사가 돼요. 그러나 in은 기간 명사도 괜찮아요. 그래서 뒤에 7 days는 우리 무슨 명사다? 기간 명사기 때문에 정답 B. B번으로 꼭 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와서 자, 우리 4번 같은 경우에는 좀 중요한 단어가 나왔죠. consecutive 그러면 연속해서 4년 연속이에요. 뒤를 봤더니 lead to에 lead to 뭐뭐로 이어지다, 증가로 이어지다. 그러면 고용 뭐가 4년 동안 되었길래 증가가 되었냐? 그럼 뭐가요? 성장이 됐겠죠. 정답은 A 찍고 넘기는 문제고요. 자, 5번으로 들어와서 마찬가지. 자, blah blah의 티켓이요. 6시까지 뭐가 될 거예요? 이용 가능하게 될 거예요. 정답은 B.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106번으로 들어와서 우리 빈칸들을 봤더니 years 품사가 누구다? 명사다. 우리 명사 앞에는 무슨 격이 많이 나온다? 소유격. 정답은 누구? her, 그녀의 찍고 넘기는 문제. 자, 107번 빈칸 앞에 company가 주어가 되고요. 빈칸은 동사가 되겠죠. A, B, C, D에서 A, B 탈락시키고 나면 C번과 D번 현재 완료냐 과거 완료 진행이냐의 차이인데 해석을 한번 해봤더니 앞에 있는 회사가 prepare for 대비를 하고 있대요. 다음 달 굉장히 러쉬 바쁜가 봐요. 뒤를 봤더니 자, 고용함으로써 임시, 자, 우리 드라이버니까 우리 운전자를 고용함으로써 다음 달을 대비한대요. 그럼 어떻게 대비하는 그 순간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누구? 현재 완료 C를 찍고 넘기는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108번으로 와서 우리 A번의 delicate는 무슨 뜻일까요? 연약한이죠. 자, 그 다음에 thin 무슨 뜻이에요? 얇은 이란 뜻이고요. 슬림은 날씬한 거, 자, slight는 약간이란 뜻이죠. 네, 뒤에 modification이 무슨 뜻이다? 수정사항이다. 그럼 어떤 수정을 했을까요? 정책에 약간 아주 조금 했구나. 조금의 수정사항. 정답은 slight 찍고 넘기는 문제. 자, 그 다음에 109번으로 들어와서 또 어휘 묻는 문제네요. 근데 이거는 살짝 앞에 주어를 보면요. 주어가 HR이에요. 우리 HR 무슨 부서? 인사과, 인사부서가 되죠. 우리 인사부는 무슨 결정을 할까요? 고용 결정을 할 거예요. 얘를 택할까 말까? 또 정답은 hiring decision에 관련이 되어 있구나. 또 정답은 C 찍고 넘기는 문제고요. 자, 그 다음 110번 마찬가지 또 어휘 묻는 문제네요. 우리 A번은 즉각적인이란 뜻이고 B번은 복잡한, 그 다음에 C번은 호평을 받고 찬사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D번의 intended는 의도가 된. 근데 딱 봤더니 어떤 경영학교의 blah blah로부터 전문가에 쓰여졌대요. 이 모든 책과 뭐 blah blah가. 자, 그럼 어떤 경영학이냐? 찬사를 받고 호평을 받은. 그 정답은 C 찍고 넘기는 문제. 자, 그러면 111번부터 120번까지는 다음 영상에 올라가져 있을 거니까 마찬가지 보시고 꼭 확인하셔야 돼요.